나나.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보이시나요? 아, 제가 시청 선생님한테 어저께 그 보내달라고 한 거에다가 선생님 아이스 아메리카노 혹시 오시는 길에 제가 계좌이체 해드릴 테니까 했더니 사다 주셨어요. 너무나 행복합니다. 모닝커피로 말이죠. 이 아침을 깨우는 기분이란 말이죠. 아마 모를 거야. <laughs> 오늘 날씨가 매우 좋네요. 바람도 많이 안 불고 어제보다. 짜잔. 자, 먹을 먹습니다, 여러분. 짜잔. 사과 그득. 얘 베트남에서 갔을 때 베트남에서 사온 천인데 얘 스카프 천이거든요. 예뻐서 사왔어요. 왜냐면 문을 열고 싶은데 뭔가 저기 화장대 지저분한 거 나와가지고 좀. 음, 역시나 맛있어요. 음, 그것이 알고 싶다 보면서 먹을게요.
게다가 수천만 원 목돈으로 받는 정산금까지. 윤 씨가 이미 만기 보험금을 타가고 사망 수익자 역시 자신으로 변경해놨다는 겁니다.
미친 거 아니야? 짜잔. <laughs> 거울, 거울 좀 보고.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 아시죠, 여러분? 제 간식입니다. 이거 얼마 전에 인스타에 올라왔길래 먹고 싶었는데 이거 너무 맛있겠죠? 촉촉하게 젖어가지고. 보여요? 자, 지금 여러분 이제부터 뭐 할 건지 제가 알차게, 그래도 굉장히 알차게 보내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알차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유리칼, 유리칼로 라인을 따가지고 이거를 잘라주는 거예요. 자, 쓰리, 투, 원, 똑. 아, 아, 아! 찔렸어. 짜잔, 이렇게 또 끊어지죠. 자, 잘랐습니다. 아, 힘들었다. 엄청 많죠. 스탠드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분량에 열두 개 잘랐습니다. 짜잔. 이렇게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를 그라인더로 갈아줘야 돼요. 양옆을 이제 지금 여기가 다 날카롭잖아요. 얘를 이제 매끈하게 갈아주는 거예요.
어?
아, 뭔 놈의 장가야 또, 씨.
짠. 저는 이렇게 동테이프 붙여가지고 딱 이렇게 나열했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종이 테이프로 붙여서 작업한 다음에 납땜만 하면은 완성됩니다. 그 작업은 이제 내일 할 거예요. 예쁘게 안 담아줘. 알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며칠이 십칠 일 화요일입니다. 십칠 일 화요일. 지금은 열 시 반이고요. 아, 자꾸 돈만 나가. 집에만 있는데 왜 돈이 나가는 거야. 아, 정말. 어쨌든 오늘은 제 브런치입니다, 여러분. 요거트 아니고 짜잔. 음, 맛있네. 어쨌든 아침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돈. 아, 자꾸. 짜잔. 이렇게 얘를 이제 동테이프 붙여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어때요? 그럴싸하죠? 이 종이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납땜을 해야 되겠네요, 이제. 드라마 살짝만 보고 할까요? 아, 시간이 금방 가네, 너무. 납땜 해볼게요. 이거는 납땜은 항시 위험하기 때문에 장갑을 다 낄게요. 이렇게 모양을 조금 잡아준 다음에는 이 테이프들을 싹 떼는 거예요. 짜잔. 납땜을 마쳤습니다.
음, 불 켜볼까? 오호! <laughs> 어때요? 야호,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만 엄청 많이 하죠, 영상에서. 짜자잔! 기현이가 보내줬어요. 히히히. 아, 아, 이거 광고이다.
어?
방구쟁이들한테 인사하시라고요.
방구쟁이들 안녕하세요.
<laughs> 나 어떡하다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지온맘이에요.
지연아, 너무 귀엽다, 우리 지연이.
그치.
난생 처음 커터 혼자 먹은 거 난생 처음이야, 진짜 나.
야, 일단 빨리 먹어.
알았어, 언니 잘 먹을게.
아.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이십 일 금요일까지라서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아침부터 텐션이 좋아요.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화장실 청소하고 화장대 정리까지 하고 하는 김에 화장도 했어요. 평소와 다르게 조금 얼굴이 선명하지 않나요? 이래서 사람이 이제 화장하는 게 중요하다. 오늘 왜냐면 섀도우랑 아이라인까지 했거든요. 머리도 말았습니다, 여러분. 뭐지? 성진스!
네, 누님.
마카롱 보냈어?
어?
마카롱?
아니?
어?
무슨 소리야?
이 마카롱 누가 보냈는데?
무슨 마카롱?
남다른.
남다른에서? 누가 보낸지 안 써있어?
어.
어, 그래?
아니 택배가 와가지고 문을 열어서 봤더니 뭐가 있어, 봉투가. 언제 온지도 몰라. 뭐 와있던.
남, 어. 남다른 완전 당일 배송이네?
너냐?
아니?
너지?
아니야.
거짓말 치지 마. 너 솔직히 말해.
뭐지? 아, 나 아니야. 나 근데 진짜 아니야.
진짜?
어, 난 누가 물어봐 달라고만 해가지고 그걸 물어봐 준 거야.
누군데?
그 내가 했다고 할까, 그냥. 내가 했어.
에? 누군데? 아, 네가 <laughs> 중간, 중간, 중간 브로커야 너?
어.
아, 누군데?
에이, 아이고. 그 마카롱 하나 좀 남겨놓으면 내가 또 말해줄 수 있지.
<laughs> 까불지 말고 빨리 말해.
안 돼. 비밀 지키기로 했단 말이야. 누나한테 물어볼 때 말하지 말랬어.
어, 누가 물어보지 말랬는데.
그럼 스무고개로 해줄게, 스무고개.
알았어, 스무고개 해봐.
응. 내가 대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누나가 질문을 해야지.
어, 맞아.
어,
어, 친구입니까?
누구랑 친구죠?
나.
누나랑? 어, 아니요.
예진이냐?
나이를 뭐라고?
예진이야?
다음 질문. 연인이냐고?
어.
네.
<laughs>
음, 어때 좀 이제 나갈 때쯤 되니까 이제 내가 군대 갔을 때 그 마음을 좀 알겠나?
알았어. 처음에는 다 빡쳤거든?
어,
지금은 그냥 그래. 별로 재밌어.
도장 깨기 마냥 퀘스트 하는 것 마냥.
그래, 그냥 집에서 어, 할 수 없는 체험을 한 거잖아. 그냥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네가 뭘 알아?
아니, 갑자기.
네가 뭘 아는데 그렇게 말해.
누나, 누나 그거라며. 누나가 이제 좀 괜찮다며. 내가 말했더니 뭘 어이없네.
알겠어, 성진아.
갑자기 이제 정보를 다 캤다 이거야?
어, 너한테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었다.
그래, 알았어. 나, 나 회의 들어가야 돼가지고.
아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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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갈게. 그래.
예.
음.
어, 뭐야, 세진! 예진이가 이거 보내줬대요, 여러분. 제가 마카롱 먹고 싶다고. 어쨌든 예진아, 고마워. 음, 우아하지 않나요? 사랑의 인사 이런 거 틀어놔야 되는데. 띠다라다라. 아무튼 또 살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나가는 날에 나가지고 나가게 됐습니다. 원래는 이십 일이라서 이십 일 자정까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왠지 내일 오전 중이나 보건소에 전화 와서 이제 나가셔도 된다고 연락 올 것 같아요. 왜냐면 목요일날 오전부터 했으니까, 그리고 육 일날도 오전에 비행기에서 내렸으니까 그 사람은 그 전부터 만났겠지만, 그래서 저도 이제 격리가 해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건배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 격리, <laughs> 자가격리 브이로그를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완전 억울합니다. 사실 오늘이 목요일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아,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 나가니까 아까 밥 먹을 때 신나가지고 어, 저 이제 마지막 영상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했는데 수요일이더라고요. 우울해졌어요. 굉장히 우울해졌습니다. 아, 어떡해. 네, 오늘의 식사는 짜파게티입니다. 지금 십구 일 목요일 두 시 십오 분이고요. 음, 내일 이십 일까지죠. 제가 어저께 바보같이 바보 멍청이같이 내일이 뭔가 어제가 목요일이고 내일이 금요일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나갈 생각이 굉장히 들떴었는데 저희가 아직 이틀이나 남았더라고요. 안에만 있으니까 시간 개념이 조금 없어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별로 배가 안 고파서 뭐 안 먹고 하다가 그래도 집에 있는 거 빨리 먹어야 되니까 <laughs> 짜파게티 끓여봤습니다. 짜잔. 김밥전, 언니가 해다 준 김밥전. 두부가 다 깨졌어.
다 잘렸고 어, 크기도.
아, 행복하다 진짜. 생각, 상상만으로도, 상상만으로도 좋은 밤입니다. 잘 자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오늘 되게 해제의 날입니다. 지금 열한 시 구 분인데 시청 선생님한테 문자 갔어요. 드디어 돌아왔네요. 체온은 오늘 점심때 한 번만 더 재주시면 끝나네요. 오늘 여섯, 저녁 여섯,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보건소에서 격리 해제 안내할 거예요. 그동안 고생하셨고 시청 오실 일 있으면 연락주세요. 지금 아, 괜히 눈물 나네. 아니, 좋은 날인데 눈물 나네요, 여러분. 그쵸? 아, 박수 치고 소리 질러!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제가 혼자 <laughs> 이렇게 집에서 처박혀 있는 동안 신경 써주시고 마음 써주시고 기도해주시고 어, 위로해주시고 걱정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또 마음속에 제가 불편함에 격, 어, 뭐라고 말하는 거지? <laughs> 어, 그리고 또 뭔가 저 때문에 고민하시고 걱정하셨던 분들 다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건 아무의 잘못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 누구의 잘못도, 저의 잘못도, 여러분의 잘못도, 그리고 그 수원 그 확진자분의 잘못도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이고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같은 말이네요, 두 개 다. 어쨌든 지금 조금 살짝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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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요. 제가 진짜 삼십 평생에 굉장히 이거 되게 큰 경험한 것 같아요. 되게 혼자만 있던 시간이었는데 <laughs> 눈물 나. 어쨌든 좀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도 됐고 주변을 한 번 더 돌아보는 계기도 됐던 것 같고 그냥 조금 어떻게 보면 별일은 아니지만 또 되게 삶에서 큰일이었던? 어쨌든 <laughs> 저는 주변에서 자가격리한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저밖에 없으실 거예요, 지금. 네, 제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다시 일상에서 만나요. 와!
네, 주수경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보건소예요. 오늘 이제 오늘 열두 시 지나면 해제되시는데 저희가 오늘 마지막 날 검사 한번 다시 들어가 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자, 혹시 차, 자차 있으세요?
네네네.
아, 자차로 보건소 바로 오셔가지고 검사 한번 하시게요.
지금요?
네, 네, 선생님 바로 보세요.
네. 네.
네.
<laughs> 바보 나가자, 나가자. 걸음부 가겠습니다. 대박. 아, 진짜 이렇게 빨리 걷는 거 해보고 싶어서. 아, 예, 예, 예. 어, 햇살, 햇빛. 아, 진짜 대박이다. 어, 마스크. 해 좀 봐야 돼. 아, 집에 해가 안 들어가지고. 아, 눈물 날 것 같네, 뭔가? 아, 눈물 날 것 같네.
아, 진짜 차. 아, 차 따뜻해. 아, 아, 이해. 아, 이 해가 진짜 오랜만이다. 대박. 진짜 말도 안 돼. 아, 지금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냐. 어쨌든 이제 <coughs> 마스크 끼고 가야겠죠? 아, 너무 따뜻해. 어떡해. 아, 울 것 같아. 아, 까불지 말자 진짜. 깝치지 마 진짜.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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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따뜻해. 아, 이 햇살이 진짜. 아, 아, 어떡해. 아, 진짜 모르실 거예요 진짜 이 기분을. 아, 진짜 말도 안 돼. 지금 어디 가냐면은 보건소에서 전화 와가지고 아까 들으셨죠? 검사하러 갑니다. 지금 심장이 너무 뛰어가지고. 아, 심장 뛰어. 아, 아, 너무 따뜻해. 아, 이런 이 햇살의 따뜻함이 너무 오랜만이다. 씨, 씨, 심장 떨려. 보건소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다행이죠? 자차가 있으니까. 차를 사길 잘했어요. 그쵸? 저는 이제 후전. 어, 어떡해. 아, 기분 이상해. 보건소로 가볼게요. 일단 위험하니까. 아, 신호 떨어졌다. 아, 지금 맙소사, 맙소사, 맙소사. 엄마 전화해서 말해야겠다. 씨. 대박. 보건소에 왔습니다, 여러분. 아, 씨, 찍어도 되나 이거? 모르겠네. 어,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수경이. 선생님 촬영해도 돼요? 안 돼, 안 돼. 네.